자, 오십사 번. 잠시 확인해 보시. 자, 오십사 번의 정답은요, 팔이 정답입니다. 팔. 어, 확인해 주시고요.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삼 루트 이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육일 때 얘의 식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지. 자, 얘는 일단 우리가 요 두 개의 식을 딱 보면 곱셈 공식에서 뭐가 떠올라야 되냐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전체의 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의 A, B, B, C, C, A 요 공식이 딱 떠올라야 돼. 그래서 이 두 개의 식을 가지고 찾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요 식의 값을 찾을 수가 있다. 그래서 넣어주면 육은 삼 루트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얘를 x라고 둘게. x. 그래서 a가 십팔 넘기면 마이너스 십이는 마이너스 이 엑스, x는 육이다 라는 식이 나와. 얘가 육이야. 우리가 이 두 개의 식 가지고 구할 수 있는 게 A, B, B, C, C, A는 육이다 라는 걸 구할 수가 있는데, 또 우리가 얘가 육이다 라는 사실을 가지고 알 수 있는 게 얘도 육이고 얘도 육이야. 그래서 이 두 개의 식을 가지고 또 떠올릴 수 있는 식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얘가 얘도 육이고 얘도 육이니까 둘을 빼면 영이죠. 얘가 영인데 요 식이 또 곱셈 공식 변형 공식에 의해서 이분의 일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 b 마이너스 c의 제곱 c 마이너스 a 제곱과 같다라는 거지. 그래서 얘가 영이 되려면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일 때, 즉 A, B, C가 모두 같을 때 영이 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요 조건 가지고 오면 A, B, C가 다 똑같은데 셋이 더했을 때 삼 루트 이니까 A, B, C는 모두 루트 이로 같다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그래서 갖다 넣어주면 A가 루트 이, B가 루트 이의 제곱, C가 루트 이의 세제곱. 루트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루트 이니까 팔이다 라는 거죠. 팔. 이렇게 해서 오십사 번은 풀어주시면 됩니다. 질문 있니? 혹시? 응, 없으면 오십사 번 넘어갈게요.
자, 오십오 번의 정답은 이 번이 정답입니다. 오십오 번의 정답은 이 번이고요. 같이 한번 풀어보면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오인 두 직사각형 피큐가 있다. 자, 두 개의 직사각형 P, Q가 있는데 얘네들 모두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오래. 얘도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오고 얘도 루트 오다라는 거지. 자, 그랬을 때 P의 가로와 세로의 길이는 에이비, P의 가로와 세로의 길이는 에이비, Q의 가로와 세로의 길이는 씨디래. 자, 그랬을 때 이 에이비, 씨디 사이의 관계가 얘가 성립했을 때 얘의 값을 구해봐라 라는 거지. 됐어? 자, 그러면 일단 먼저 얘로부터 알 수 있는 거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루트 오의 제곱 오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두 번째 C제곱 더하기 D제곱도 루트 오의 제곱인 오다라는 거 알 수 있어. 그래서 이 두 개의 식을 가지고 이 식의 값 가지고 얘를 구해보겠다라는 거지. 그럼 우리가 일 번과 이 번에서 얻은 두 개의 식을 어떻게 정리할 거냐면 얘네 둘을 곱해볼 거야. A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더하기 D제곱. 얘네들을 곱해보면 전개했을 때 A제곱 C제곱 더하기 A제곱 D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더하기 B제곱 D제곱이다. 근데 여기서 얘를 이용해야 될 거 아니야? 얘. 얘를 이용하기 위해서 이 식도 양쪽을 제곱을 해봐. 그럼 얘는 A제곱 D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디 비씨 더하기 B제곱 C제곱은 십육이다. 그래서 우리는 A제곱 D제곱 얘랑 그리고 B제곱 C제곱 얘 그리고 이 식에 마이너스 이 에이 비 씨 D를 추가해주면 그러면 이렇게 세 개 가지고 제곱, 완전 제곱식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지. 근데 추가만 하면 안 되지. 얘를 뺐으면 얘를 더해야지만 등식이 성립을 하겠죠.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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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갖고 와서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거야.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의 제곱. 그리고 남은 얘, 얘, 얘 갖고 와서 에이씨 더하기 B 뭐냐? 비디의 제곱. 되니? 그러면 얘가 지금 사라고 했고 얘의 제곱이 십육이니까 십육 더하기 에이씨 더하기 비디의 제곱은 오 더하기 오, 십이다. 아니지, 오 곱하기 오죠? 쏘리. 여기 오 곱하기 오, 이십오다. 그래서 얘가 구가 나와야 되니까 에이씨 더하기 비디는 삼이다 라는 식의 값이 나온다라는 거지. 여기서 에이비씨디는 다 직사각형의 길이기 때문에 양수. 그래서 삼이다 라는 겁니다. 됐나요? <coughs> 넘어갈게요.
자, 오십육 번의 정답은 오 번이 정답입니다. 오십육 번의 정답은 오 번이고요. 같이 한번 살펴보면 엑스와이제트가 영이 아닌 실수 엑스와이제트에 대하여 셋을 더했을 때 삼이고 요 관계를 만족한대. 자, 그랬을 때 얘는 얘냐? 기역부터 우리가 한번 판단을 해보자. 자, 기역 우리가 판단하기 위해서 뭐 이용할 거냐면 여기 일 번 등식과 이 번 등식 중 이 번 등식을 먼저 활용을 해볼 거야. 그래서 이 번 등식의 분수를 x, y, z로 통분할게요. 그럼 분자는 x, y, y, z, z, x가 된다. 얘가 지금 삼분의 일이다 이 소린 거죠? 그럼 요 등식으로부터 대각선끼리 곱하면 삼에 x, y, y, z, z, x는 x, y, z랑 같다라는 게 나오고요. 여기서 이 삼을 일 번 등식에서 일 번 등식에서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삼이다 라고 했으니까 얘로 바꿔 써주면 이 번 등식으로부터 기역의 보기에 대한 식이 나온다라는 거지. 그래서 기역은 맞다라는 거죠. 기역은 맞습니다. 지울게요. 기역. 자, 이번에는 니은. 자, 니은 보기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얘는 일 번 등식으로부터 먼저 시작을 할 건데, 자, 일 번 등식에서 x 더하기 y는 z만 싹 넘겨서 삼 마이너스 z 이렇게 쓸 수 있고, y 더하기 z는 삼 마이너스 x, z 더하기 x도 삼 마이너스 y다라는 거지. 그래서 니은 보기에다 갖다 싹 넣어주면 삼 마이너스 x, 삼 마이너스 y, 삼 마이너스 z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이제 얘를 우리가 곱셈 공식에 의해서 x의 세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 x의 제곱 요 공식 있죠? 그 다음 x, y, y, z, z, x에 곱하기 삼 마이너스 상수항 이렇게 써주면 x 더하기 y 더하기 z 얘가 삼이다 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어, 얘는 이렇게 봅시다. 어, 일단 여기서 삼이니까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해서 사라지지. 그 다음에 얘는 우리가 지금 여기 얘가 지금 삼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삼의 xy, yz, zx는 엑스와이제트랑 같다라는 거 기억에서 보였죠? 그래서 얘를 우리가 엑스와이제트 이렇게 써주면 이거 이거 날아가면서 이 값은 영이다 라는 게 나온다라는 거지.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coughs> 디귿! 디귿은 엑스와이제트 중 적어도 하나는 삼이다 라고 했는데 얘는 우리가 니은으로부터 알 수 있어. 니은으로부터 얘가 영이니까 x 더하기 y가 영이거나 또는 y 더하기 z가 영이거나 또는 z 더하기 x가 영이야. 니은으로부터. 근데 여기서 x 더하기 y가 삼 마이너스 z라고 했고 또는 얘가 삼 마이너스 x 또는 얘가 삼 마이너스 y라고 했어. 그렇기 때문에 얘로부터 z가 삼이거나 z가 삼이거나 또는 x가 삼이거나 또는 y가 삼이다. 그래서 x, y, z 중 적어도 하나는 삼이다 라는 디귿도 맞다라는 거지. 이해했어? 됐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는 오 번. 넘어갈게요. <coughs> 자, 오십칠 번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 오십칠 번의 정답 오 번이고요. 자, 같이 한번 또 풀어보면 실수 A, B, C, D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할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네. 자, 기역부터 우리가 맞는지 틀리는지 판단하기 위해서 뭐로 시작할 거냐면 여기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일이다 라는 요 등식에다가 좌변 우변에 우리가 뭘 곱할 거냐면 d제곱을 곱해줄 거야. 좌변 우변에 d제곱. 자, 그러면 a제곱 d제곱 더하기 b제곱 d제곱은 d제곱과 같다 라는 거 알 수 있죠.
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또 뭘 이용할 거냐면 여기 에이씨 더하기 비디가 영이기 때문에 에이씨는 마이너스 비디랑 같다라는 거 알 수 있어. 맞아? 그지? 자, 그랬을 때 얘를 제곱 제곱해주면 비제곱 디제곱은 에이제곱 씨제곱과 같다라는 식이 나와. 그래서 여기 비제곱 디제곱 대신에 에이제곱 씨제곱을 넣어줄 거야. 에이제곱 디제곱 더하기 에이제곱 씨제곱은 디제곱과 같다. 됐어? 그럼 여기에서 여기 에이제곱으로 싹 묶어주면 씨제곱 더하기 디제곱은 디제곱과 같아서 씨제곱 더하기 디제곱이 일이라며 얘가 일. 고로 에이제곱과 디제곱이 같다라는 등식이 나온다라는 거지. 됐어? 그래서 요게 맞다라는 게 나오고요. 비제곱과 씨제곱이 같다라는 것은 여기 등식에서 비제곱은 일 마이너스 에이제곱, 여기 등식에서 씨제곱은 일 마이너스 디제곱. 근데 얘네들이 같다며. 그지? 고로 비제곱과 씨제곱도 당연히 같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둘 다 맞으니까 기역 맞다라는 거죠. 됐니? 자, 이제 니은은 바로 보이죠? 자, 비제곱과 씨제곱이 같으니까 요거 씨제곱으로 싹 바꾸고요. 뭐야? 그 다음에 씨제곱이랑 비제곱이랑 같으니까 얘 비제곱으로 싹 바꿔주면 요거 등식 나오는 거지. 되니? 자, 그러면 이제 디귿만 판단하면 되겠죠. 디귿. 자, 여기 지우고 디귿 판단해 볼게요. 자, 디귿은 여기 에이씨 더하기 비디의 비디가 영이다 라는 사실로부터 얘의 제곱도 영이겠지. 맞아? 그래서 얘를 우리가 에이제곱 씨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씨디 더하기 비제곱 디제곱으로 바꿀 거야. 자, 그리고 이제 에이비씨디가 영임을 우리가 판단을 하기 위해서 요 씨제곱을, 씨제곱을 기역에 의해서 비제곱으로 싹 바꿀 거고요. 씨제곱을 비제곱으로 싹 바꿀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비제곱을 또 여기 비제곱 씨제곱이랑 같다라는 사실부터 씨제곱으로 싹 바꾸는 거지. 그럼 얘 에이비 더하기 씨디의 전체의 제곱이 되면서 얘도 영이다. 따라서 에이비 더하기 씨디는 영이다 라는 관계식 나온다라는 거지. 그래서 실수니까 제곱했을 때 영이 되려면 영일 수밖에 없겠죠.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다라는 거. 됐니? 지울게요.
자, 오십팔 번의 정답은 삼이 정답입니다. 오십팔 번의 정답은 삼. 자, 에프엑스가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일 때 에프엑스의 십이 제곱을 에프엑스로 나눈 나머지를 다음 성질을 이용해서 구하여라 라고 했죠. 자, 일단은 식을 써보면 f의 x의 십이 제곱은 여기 x자리에 십이 제곱 들어가는 거니까 십이 제곱의 제곱 더하기 x의 십이 제곱 더하기 일, 즉 x의 이십사 제곱 더하기 x의 십이 제곱 더하기 일이다. 요 이십사 차 식을 에프엑스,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를 찾아봐라 라는 거죠. <coughs> 근데 그 성질을 이제 얘를 이용을 해서 찾아봐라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여기 일단 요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이라는 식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 이 등식을 이용을 하면 바로 x세제곱 마이너스 일. 얘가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되죠? 맞아? 그래서 요 식은 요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요 식, 식 안에 있는 인수기 때문에 얘를 활용을 해가지고 나머지를 찾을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요 이십사 차 식을 우리가 요 등식을 이용하려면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 되니까 얘를 만들어서 변형을 해볼게. 즉, x의 이십사 제곱 마이너스 일 더하기 x의 십이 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했으니까 플러스 이 해주면서 일까지 더해주면 삼이다 라는 거지. 이해했어? 그래서 요 식을 얘로 나눈 나머지를 찾기 위해 이 식은 또 x세제곱 마이너스 일에 있는 인수라서 이십사 마이너스 일이라는 요 식을 세제곱으로 변형을 해줄 거야. 세제곱. 그러면 팔, 삼, 이십사. 팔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됐니? 그러면 얘는 또 요 관계에 의해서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에 x의 세제곱의 칠 제곱, 이십일 제곱 더하기 x의 세제곱의 육 제곱, 육, 삼, 십팔, x의 십오 쭉쭉쭉쭉 더하기 일로 인수분해가 된다. x 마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 됐어? 그러면 얘가 또 얘를 인수로 갖고 있기 때문에 얘가 x 마이너스 일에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 될 거니까 요 X의 네 제곱 마이너, x의 이십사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은 얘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거지. 얘도 인수로 갖고 있으니까. 이해했어? 같은 방법으로 x의 십이 제곱 마이너스 일도 세제곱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로 싹 써주면 얘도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에 x의 구 제곱, x의 육 제곱, 세제곱 일 요렇게. 또 그럼 얘로부터 또 인수로 갖고 있다라는 거지. x 마이너스 일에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에. 그러니까 얘로 나왔을 때 나머지가 영, 나머지가 영. 그럼 남는 거 나머지는 삼이다 라는 거지. 됐니? 오케이.